근데 많이 닦아야 돼.
닦아야지.
이게 보잉 747 파일럿가 자던 침대 아니야.
그래?
이거?
어.
<laughs> 우와.
애가 둘째가 나온다고 큰 집으로 이사 가자고.
이거 있잖아, 이거.
예.
이거를 저기다 놓고 텔레비다 이래.
아, 뭐 그게 사실 좋긴 좋아.
응.
응, 그게 저쪽에다 놓고.
예.
그리고 저 소파 요쪽으로 옮기고.
응.
이거는 여기다 놓으려고. 더 들어올 거 있어? 여기?
아니야, 이제는.
요거를 요쪽에다 한번 놔본다.
아니, 뭐 하여튼 어머니랑 둘이 생각하셔.
그래. <laughs> 알았어. 파이브 해야 돼. 좋은 추억이다, 씨, 진짜.
아이디어가 좋아.
근데 우리는 싫으면 싫다고 말은 해.
그래.
안 싫어.
어, 어.
<laughs>
여자들이 해놓은 거는 다 괜찮아. 어?
여자들이 살려면 살겠다.
코너 코너 다 잘 살려놔.
근데 하여튼 저 테레비 자리는 너무 작아.
이제 재영이가 와서 또 잔소리 또 하겠지 또.
아, 이제 안 해도 돼.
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아니지.
아, 힘들어.
어우, 춥네.
이것도 일로 가져가? 이거 가져가, 이거?
일터에 가네, 일터에.
어디, 여기다 놔?
또 따라가 봐. 아이고, 발 시려.
아, 얼른 들어가셔.
아직 가만히 있어.
발 시려. 양말 안 갖고 왔어. 내 양말 줄게.
일 갖고 왔어. 갖고 왔는데 어디다 놓는지를 몰라요 지금. 차 속에서 아까 더워서 벗어버렸는데 이제 소파 들고 와야겠구만. 이제 문 닫고 있어도 되겠다. 아이고, 점점 바람이 차가워지네. 아, 이게 거울이라 좋다. 요거 하나 좋네. 나는 공간인 줄 알았더니 거울이네.
어떤 게?
요거 코너에.
아, 그것도 어떻게 거미줄어.
거울이네요. <laughs> 그러네요. 어? 아유, 아유, 아이고, 씨.
아주 가자.
어.
양말이 다 많아, 내가.
아니, 아까 트럭.